쓰리에이로직스는 신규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죠. 어, 그래 이제 주가가 이제 계속 모멘텀이 없으니까 줄줄 흘러내려 가지고 말이죠. 옆으로 흘러내리고 기고 또 음봉 천지고 뭐 이런 형태를 진행하다가 아, 갑자기 이제 좀 급부상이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이 회사는 뒤에가 로직스가 붙어 있지 않습니까? 우리 logistics, 물류 병참이라는 얘기인데, 어, 이게 이제 차량용 스마트 물류용 그 근거리 무선 통신 칩을 어, 판매하는 회사죠. 어, 그러다 보니까 어, 이게 지금 뭐 이, 이쪽 시장이 뭐 크게 뭐 형성이 되고 자시고 뭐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 근거리 무선 통신 그 팹리스 기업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팹리스라는 건 이제 설계 기업이라는 얘기죠. 근데 이게 갑자기 부각된 이유가 어, 지금 그 엔비디아에서 앞으로는 이제 에이아이 슈퍼컴이 이제 개인용 에이아이 슈퍼컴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. 아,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한 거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우리도 피씨 시장, 피씨가 뭡니까? 퍼스널 컴퓨터 아닙니까? 개인용 컴퓨터잖아요. 이제 피씨가 나오기 전에 이미 이제 산업용 로봇이, 아니, 산업용 그 컴퓨터가 있었었어요. 어, 그러다가 이제 이게 에, 개인용으로 이제 보급화된 그런 케이스가 있었는데, 에, 그렇게 에, 됐을 때 에, 에이아이 슈퍼컴을 이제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이게 논의를 엔비디아가 이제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? 그래 이제 이 회사가 삼성 에스케이가 어, 지분이 투자된, 펀드를 통해서 지분이 투자된 회사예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에이아이 슈퍼컴 시대가 열리면은 주가가 어, 올라가겠구나. 아, 요렇게 된 것이죠. 그래 이제 주가가 어, 전일에 강세를 보이고 오늘도 거래량이 지금 오전에 열두 시 점심시간이 막 들어섰는데 그 주가가 이제 에, 거래 매매 개시된 날 그 엄청난 거래량 물량을 이제 소화하면서 이제 올라갈 것으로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 있고, 이게 이제 당장 뭐 이루어지는 상황은 아니지만은 어, 모멘텀은 상당히 커요, 사실은. 예, 그래서 이 꿈에 의해서 상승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한번 꺾여 버리면 무조건 팔아야 되는데, 에, 분명히 이제 오일선 따라서 움직일 겁니다. 오일선 따라서 움직이고, 어, 거래량이 이제 그 거래량이 증가하는데 좀 괜찮겠습니까? 아, 거래량이 증가를 해야 주가가 올라갑니다. 대신에 이제 거래 터지면서 윗꼬리 달아가 쪽 빠져버리면 안 되는 거고, 어, 거기가 이제 상투 자리가 나와버리니까 그럴 때는 팔아야 되지만, 어, 그러지 전에는 계속 끌고 가야 돼요. 왜냐하면 모멘텀이 제가 크다고 뭐 얘기했지 않습니까? 어, 그래 이제 주가상으로 봤을 때는 어, 바로 요 자리를 한번 보면은 어, 주가가 요렇게, 요렇게 형성을 했다가 이제 상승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지금 구천오백 원짜리인데 제가 볼 때는 이 만 이천 원을 뚫고 이 차적으로 올라가게 되면 요 고점까지 올라갈 소지가 있어요. 어? 만 사천구백 원 요 자리 아닙니까? 그래서 일단은 만 이천 원짜리까지 저는 쳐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대신에 이런 쪽은 어 사실 뭐 극비리에 이제 접촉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엔비디, 엔비디아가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뭐 그쪽하고 이제 극비리에 접촉을 하면서 어 대중화를 위한 에, 요렇게 이제 그 예, 에이아이 슈퍼컴 어, 대중화를 위해서 이제 논의를 한다고 하는데, 에, 그래서 그런 것을 감안해서 본다면 이런 이제 재료가 어, 나오거나 어, 그렇게 실제로 이제 하고, 어, 진행하겠다 이런 이제 그 얘기가 나오거나 그러면 이제 오히려 꼭대기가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나 그 전에는 계속해서 물량을 잡아먹어가면서 제가 얘기한 만 이천 원, 그 다음에 만 사천구백 저 꼭 위에 있지 않습니까? 어, 저런 자리로 해서 어, 쳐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들이 좀 나올 거기 때문에 좀 더 보유를 해서 끌고 가서 어, 수익을 좀 더 만끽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. 그리고 이제 어, 기존에 그 매매 개시할 때 작년에 십이월 달에 여기서 이제 쳐 물려 가지고 있던 사람들도 어, 잘하면 이제 그 수준까지 예, 좀 회복이 되는 그런 과정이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봐요. 대신에 이런 자리는 뭐 다른 거 볼 거 없어요. 오일선 무조건 지지가 돼야 됩니다. 오일선 무조건 지지가 돼야 돼요. 아니 이제 주가가 여기서 이제 모멘텀을 해갖고 올라가는데 오일선 했다가 십일, 십일선 들락날락 이렇게 되는 것은 있을 수 없어요. 이런 것은 무조건 오일선 지지받고 올라가야 된다. 그러나 단기적인 추가 상승을 좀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천재투자TV 구독, 좋아요 하시고 어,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래야 이제 여러분들께 사실 티엘비라든지 씨엑스엘 테마, 어, 그 다음에 우리 저 제주 반도체 이런 종목들 뭐 추천해 가지고 또 어버브 반도체 이런 것들 뭐 수익 엄청 내고 있는데, 그런 종목들을 그 매매를 실제로 전문가들이 실전에서 하고 있어 가지고 막 개인들 수익 인증샷이 뭐 올라오고 난리가 아닙니다. 어, 바로 오르고 채팅 앱에서 어, 그게 나타나고 있죠. 전부 다 이십사 명이 전부 다 무료로 리딩을 해요. 근데 요번에 보면은 뭐 티엘비, 어버브 반도체, 제주 반도체 이런 거 뭐 추천해 가지고 뭐 대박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 여러분들께서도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하셔가지고 어, 이걸 설치를 하세요. 어, 검색을 해보면 오르고 에이티엠 스탁 전문가 채팅앱 나올 때 이걸 설치를 하시고 간단하게 로그인해서 공개 채팅방에 딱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이 이십사 명, 이 지금 화면 보이시죠? 이십사 명 무료방에 전부 다 여러분들께서 공짜로 입장이 되고, 여러분들 그 평생 무료입니다. 체험 아니에요. 무료 체험 아니에요. 여기 방 자체 이름이 무료방이라고 써있죠. 여기 천재투자 종목 추천방도 있어요. 예, 코인도 있습니다. 심지어 입장하셔가지고 어, 대박이에 잡으시기 바랍니다.